안녕하세요. 생활 속 꿀정보가 뚝뚝 꾸리뚝뚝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집안에서 은근히 쾌쾌한 냄새가 나진 않으세요? 분명히 청소도 열심히 하고 방향제도 설치했는데 거실에 앉아있거나 부엌을 지나갈 때 슬쩍 풍겨오는 그 정체불명의 쉰내, 하수구 냄새 참 거슬리죠? 그럴 때 보통은 화장실을 닦거나 쓰레기통을 비우면서 청소를 대충 했나? 생각하게 되는데요. 사실 그 냄새의 진짜 범인은 바로 배수구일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엔 고온다습한 날씨 때문에 배수구 안에 있던 찌꺼기나 물때, 유기물이 빠르게 썩으면서 냄새가 훨씬 더 심하게 올라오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배수구를 잘못 관리하면 악취는 물론이고 세균, 곰팡이, 벌레까지 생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렇게 귀찮고 지독한 냄새, 배수구 뚜껑을 뜯지 않고도 확실하게 없앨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배수구에서 냄새가 나는 주된 이유부터 알아볼까요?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바로 물막이가 마른 상태입니다. 배수구 아래쪽 배관은 보통 유자형으로 되어 있어서 물이 고이면서 하수구 냄새가 위로 올라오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이 물이 증발해버리면 그 틈으로 악취가 역류하게 되는 겁니다. 사용을 오래 안 한 욕실, 베란다 배수구 또는 더운 여름철 주방 싱크대에서도 이런 현상이 생기죠. 두 번째 이유는 찌꺼기 부패와 세균막입니다. 싱크대엔 음식물 찌꺼기, 욕실엔 머리카락과 비누 찌꺼기 같은 유기물이 배관 속에 쌓이면서 썩고 세균과 곰팡이가 증식해 끈적한 점액질막을 만들어요. 이게 바로 냄새의 진짜 근원이죠. 겉에서 아무리 청소해도 배관 속이 더러우면 냄새는 계속 올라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절대 뜯지 않아도 되고 집에 있는 재료만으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끓는 물 일에서 이 리터를 준비해주세요. 이걸 바로 배수구에 천천히 부어주세요. 배관에 고여있는 기름기와 때를 어느 정도 녹여주고 마른 물막이를 다시 채워서 악취 차단 효과를 줄 수 있어요. 단 플라스틱 배관은 뜨거운 물을 식혀서 부어야 손상이 없습니다. 그 다음은 베이킹소다와 구연산 또는 식초의 조합입니다. 먼저 베이킹소다를 네다섯 스푼 정도 배수구에 뿌리고 그 위에 구연산 가루나 식초를 부으면 쉬익하며 거품이 올라옵니다. 이 반응이 바로 세균막과 찌꺼기를 분해해주는 자연세정 작용이에요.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방치한 뒤 다시 끓는 물로 헹궈주면 배수구 안쪽이 훨씬 깨끗해지고 냄새도 확 줄어들죠. 그리고 싱크대 배수구 냄새 차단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신문지를 몇 겹 접어서 물에 살짝 적신 후 식초를 뿌려서 배수구 뚜껑 위에 덮어두세요. 이렇게 하면 신문지가 습기를 머금으면서 냄새를 막고 식초의 탈취 효과로 공기 정화까지 할 수 있습니다. 베란다나 평소 잘 사용하지 않는 욕실은 또 다른 방법이 필요해요. 바로 페트병 물마개 방식인데요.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에 물을 담아 배수구 입구에 거꾸로 세워두거나 비닐봉지에 물을 채워 뚜껑 위에 올려두면 증발을 방지해서 물막이를 유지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이 방법들 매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베이킹소다와 식초 세척과 끓는 물 청소 루틴을 정해두면 배수구 냄새는 물론이고 세균 번식도 막을 수 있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이 루틴이 실내 공기질 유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꼭 한 가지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락스와 식초를 함께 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락스는 염소계 세정제라 산성과 만나면 유해한 염소가스가 발생할 수 있어요. 또한 락스를 자주 사용하면 배관이 부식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해주세요. 이제 여러분도 냄새나는 배수구 뜯지 말고 자연 친화적이고 확실한 방법으로 관리해보세요. 배수구 하나만 관리 잘해도 집안 전체 공기가 훨씬 쾌적해진다는 거 직접 경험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집안 살림 꿀팁, 건강한 생활 정보는 꾸리뚝뚝이 책임지겠습니다. 꿀정보가 뚝뚝, 꾸리뚝뚝.